나합격 유기농업기능사의 꽃쌤입니다. 여러분은 유기농업기능사에서 파트 이 토양관리에서 Chapter 이 토양의 성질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계십니다. 토양의 성질은요, 두 가지로 구분해서 공부하실 거예요. 첫 번째는 물리적 성질, 그 다음에 화학적 성질이 있는데, 물리성이라는 거는 이제 드러나는 외적으로 보고는 크기라던가 양적인 내용을 얘기하고요. 화학적인 내용은 이제 성분, 그 안에 들어, 들어가는 내용 성분들에 대해서 말을 할 텐데요. 여기 이제 키워드를 구분해 보시면 여기 토양 온도까지가 물리성에 대한 내용이고, 토양 광물부터는 이제 화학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제 토양의 양적인 부분, 물리성에 대한 아주 기본적인 토양의 삼상에 대한 보고가 있게요. 삼상, 세 가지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가지 상태를 고상, 액상, 기상으로 보는데, 고상, 액상, 기상은 말 그대로 고체, 액체, 기체입니다. 여러분, 알갱이를 생각해 보세요. 그 알갱이 만져지는 부분은 고체겠죠. 그쵸? 그리고 그 안에 촉촉한 부분이 있다. 흙이 촉촉한 부분이 있으면 그건 액체예요. 그리고 보이진 않지만 뻥뻥 뚫려 있는 그 부분이 기체입니다. 그래서 고체 같은 그 고상 부분은 두 가지로 또 구분을 해요. 무기물과 유기물이에요. 무기물이라는 거는 이제 살아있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암석, 암반, 그 광물 입자라고 얘기하는 건데, 이 광물 입자라는 건 영어로 하면 미네랄이에요. 미네랄. 어, 미네랄. 그리고 이제 광물에는 우리가 그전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일 차 광물, 그 다음에 이 차 광물이 있고 무기 양분들이 있어요. 우리 필수 영양소 배웠었죠. 열일곱 가지 그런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유기물이라는 거는 탄소를 포함하는 것들을 유기물이라고 해요. 우리가 식물, 동물이 썩어가면 그런 것도 토양이 되잖아요. 그런 것들이 유기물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고, 고상을 보시면 전체가 오십 퍼센트예요. 오십 퍼센트인데 무기물이 거의 사십오 퍼센트, 유기물이 오 퍼센트 정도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물은 이십오 퍼센트. 물은 사실은 여러 가지 물질이 포함되어 있는 수분이고, 물이 있기 때문에 토양의 온도가 조금 높아지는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비열 얘기가 나오고요. 자, 공기는 토양 속에 있는 공기인데, 어, 질소, 음, 산소, 이산화탄소의 비율이 대기랑 다르다는 거 이거 기억하시나요? 한번 다시 되새겨 보세요. 그래서 보시면 이 비율이 정말 중요합니다. 비율, 별표. 자, 고상, 액상, 기유, 기상의 비율이 오, 오십 대 이십오 대 이십오예요. 그래서 오십이라는 건 아까 무기물이랑 유기물 비율도 생각하셔야죠. 사십오 대 오. 요 비율은 꼭 외워두세요. 이 문제 나오면 아주 thank you입니다. 너무 쉬우니까요. 네, 두 번째로 토성에 대해서 배우도록 할게요. Soil texture입니다. 이 토성에 대한 정의도 굉장히 많이 물어봐요. 토성, soil texture. 이 만약에 그냥 토성이라고 그러면 아, 토양의 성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 게 아니거든요. 이 soil texture라는 거는 이 여기다 써볼까요? 질감이에요. 질감. 어. 그래서 우리가 토양의 삼상과 사성분에서 고상 부분을, 그 알갱이 부분을 비율을 얘기할 때 토성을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토성의 정의, 요거 줄 좀 쳐볼게요.
미사, 점토의 함유 비율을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여러 가지 입자, 알갱이의 종류 명칭이 있지만 요 세 가지 모래, 미사, 점토가 얼만큼 그 토양 안에 있는지 그 비율을 얘기할 때, 그리고 요거를 만졌을 때 느껴지는 성질, 그걸 가지고 토성을 구분합니다. 그래서 모래, 미사, 점토의 이 알갱이의 크기를 좀 보고 갈게요. 아, 먼저 이 여러 가지 표를 보시면은 이렇게 외워야 될 게 많은 것 같지만 큰 거부터 보고 갈게요. 자갈. 어, 우리가 이제 자갈이라고 하면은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상인 거를 자갈이라고 합니다. 이 밀리미터 이상. 그리고 모래 같은 경우에는 뭐 굵은 모래랑 딱 가는 모래가 있지만 요걸 좀 줘볼게요. 영 점 영이부터 이 밀리미터. 자, 그 다음에 미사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이부터 영 점 영영이까지. 그 다음에 점토는 영 점 영영이. 그래서 여기 옆에 이제 미농무성법이 있고 국제토양학회법이 있는데 우리는 주로 어디 걸 외우셔야 되냐면은, 어, 국제토양학회 걸 위로 외우셔야 돼요. 네, 토양학회. 그래서 이 단위로, 이, 이 단위로 끝난다는 거. 그래서 이, 영 점 영이에서 이 밀리미터, 그 다음 미사는 영 점 영이에서 영 점 영영이 밀리미터까지. 그래서 사실은 여기서 오늘 다 외우기 힘드니까 점토부터 외우세요. 이 점토는 소수점 몇째짜리, 셋째짜리까지라는 거. 소수점 셋째짜리까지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모래, 미사, 점토. 그래서 굵은 그 사실은 처음에 이제 이거 할 때 그 채가 있어요. 그래서 채로 걸러가지고 아 이건 모래다, 요건 미사다, 요거 점토다, 이런 것들을 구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표, 요거는 이제 토양 깊이에 따라서 표토라는 거는 칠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지표면 깊이는 일에서 이, 이, 이 미터까지 요렇게 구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표면적이라는 게 있어요. 비표면적이라는 거는, 어, 겉에 이제 알갱이의 크기에 따라서 표면적이 얼마나 있는지를 보는 건데, 여기서 보시면 점토가, 어, 주변의 표면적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요거 기억하세요. 점토가 표면적이 더 많다. 그래서 여러 가지 붙어 있는 그런 물질이 많습니다. 그리고 토양 콜로이드, 이 콜로이드라고 부르는데 이게 뭐냐, 무슨 말이냐면 토양이 되게 미세한 입자들이 많잖아요. 특히 영 점 일 마이크로미터 이하 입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보통 음전하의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동그라미. 그러니까 토양은 사실 대부분이 마이너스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물론 pH 따라서 여러 가지 플러스 이온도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마이너스의 성질을 가지고 있다. 이거 꼭 기억하세요. 토양은 대부분이 마이너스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래서 이제 토양의 입자, 토양의 알갱이에서 가장 우리가 이제 비표면적이 넓었던 점토에 대해서 좀 더 보고 갈게요. 점토 영 점 영영이 밀리미터 이하인 알갱이 크기, 크기를 가진 점토인데, 이 점토는 비늘 모양 여러 층으로 돼 있고 규산염이란 광물로 많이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아까 토양 콜로이드 얘기했던 것처럼 음전기를 많이 띄우고 있다는 거. 그래서 점토의 함량에 따라서 사토부터 식토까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어요. 사토, 이거는 이제 모래 비율이 많은 거를 사토라고 합니다. 우리가 사막 얘기할 때.
그리고 식토는 점토 비율이 많은 걸 얘기해요. 그래서 너무 식토가 많아도 좋지가 않고 너무 사토가 많아도 좋지 않은 이 양토가 가장 식물에는 가장 많이 이용됩니다. 그래서 이 점토 함량 범위 이십오에서 삼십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이거 기억하시고, 그리고 사, 사토, 그다음에 식토, 그 가운데 있는 게 사, 양토, 그쵸? 그 다음에 식토랑 양토 가운데 있는 게 식양토, 요거 중간 정도로 기억을 해주세요. 그래서 보수력, 보비력, 통기성, 배수성이 있는데, 보수력은 수분을 보유할 수 있는 능력, 보비력은 비료를 보유할 수 있는 능력, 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토 같은 경우에는 잘 빠져나가죠. 그러니까 보수력, 보비력이 굉장히 약하고, 식토는 점토가 많기 때문에 다 가지고 있는 능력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통기성 같은 경우에는 사토는 모래가 이제 큰 알갱이가 많기 때문에 굉장히 통기성이랑 배수성, 이 빠져나가려는 그런 게 굉장히 강하고 식토는 약하다는 점. 그래서 가장 좋은 게, 어, 식물한테는 양토가 가장 좋다는 거. 양호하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세 번째로 토양의 구조입니다. 아까는 이제 토양의 알갱이의 비율이 얼마큼 들어있나 이런 걸 봤었는데, 그래서 점토의 비율에 따라 사토부터 식토까지 구분을 했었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 알갱이들이 어떻게 배열이 되어 있나, 배열 상태를 보고 갈게요. 이제 이 토양의 입자들이, 이 알갱이들이 결합되어서 일정한 배열 형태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런 것들을 토양 구조로 보거든요. 그러니까 토양 구조에 영향을 삐-, 미치는 요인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는 유기물이에요. 유기물. 유기물은 사실 이제 여기 하트를 좀 써줘야 돼요. 유기물은 사실 우리나라나 우리나라 같이 토양의 힘이 약한 부분은 굉장히 좋거든요. 유기물이 분해가 되고 이런 것들이 토양 입자를 결합시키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있고, 또 요 토양 생물과 식물 뿌리 작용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경운도 좋아요. 경운도 땅은 가는 건데 적당한 경운을 하면 토양 통기가 좋아진다는 거. 너무 심하게 경운하면 안 좋거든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경운 작용은 적당한 경운입니다. 토양의 그 알갱이가 배열되는 상태를 총 네 가지로 구분하거든요. 이 네 가지 먼저 구조의 이름부터 보고 갈게요. 입판괴주, 입상구조, 판상구조, 괴상구조, 그 다음에 주상구조가 있어요. 입판구, 입판괴주. 좀 이름부터 좀 익숙해져 보세요. 입상구조, 입상구조 별표. 이거는 보통 표토, 표면에 있는 토양이 많이 이루어져 있고, 요런 거는 유기물이 많고, 그래서 작물 생육에 가장 좋아요. 그래서 적당한 알갱이들이 아주 줄지어서 있는 게 입상구조라고 합니다. 판상구조는 판처럼 돼 있어요. 여러분 판을 생각해 보세요. 엄청 이게 넓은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약간 엷고 판자 모양이 돼 있고 가로축이 더 길어요. 가로, 가로가 이렇게 넓게, 넓게 있죠. 가로축이 더 길다는 거. 자, 그 다음에 괴상구조. 괴상구조는 불규칙하죠. 괴상, 괴상하게 생겼다 이런 것처럼. 그래서 가로 세로축은 같지만 전체로 불규칙한 모양이 있다는 거, 있다는 거. 그 다음에 주상구조는, 어, 이게 세로가 더 길다는 거, 세로 모양 기는 거죠. 그래서 이 입판괴주부에서 가장 좋은 토양 구조는 입상구조입니다. 입상구조.
네, 구조와 관련해서 입단 구조를 또 말씀드릴게요. 입상 구조, 입단 구조 이제 같은 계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입단 구조는 먼저 떼알 구조라는 말과 용어가 같아요. 그래서 토양이 막 처음에 생성될 때 막 자연스럽게 뭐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경우 있잖아요. 그래서 거칠고 큰 입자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단일적인 상태가 되고 있고, 너무 이제 공간이 많고 이럴 때가 있어요. 또 어떤 토양은 너무 무-, 이게 고운 입자가 있고 뭐 통기성이 불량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잘 개량을 하면 이제 입단 구조, 떼알 구조 이렇게 통기성도 좋고 그 다음에 유기물도 많이 보유하고 작물 생육이 가장 좋은 입단 구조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토양을 개량하실 때는 아, 토양이 적절하게 이제 배열되어 있는 입단 구조를 말, 말, 만들어줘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알겠죠? 토양을 어떻게 입단 구조를 만들 것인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은 안, 마, 마음이 안타깝지만 입단 구조가 파괴될까, 이런 거를 보셔야 되는데, 자, 입단 구조 요 별표 좀 쳐볼게요. 자, 우리가 토양의 배열이 좋게 하려면 첫 번째 유기물을 시비하셔야 돼요. 유기물을 줘야 되는 거죠. 적절한 퇴비 같은 거. 그리고 석회, 석회를 좀 뿌려주시면 토양이 잘 이제 뭉칩니다. 그리고 콩과작물, 녹비작물을 재배해서 유기물, 그러니까 유기물이죠. 유기물 확보를 하고, 또 코, 토양 개량제가 있어요. 크릴륨, 아크릴 소일이라는 이 개량제를 또 줍니다. 그리고 작부체계를 조금 그 토양에 원활하게 윤작을 이용하거나 물을 이용해서 토양에 이상한 것들을 빼주거나 이제 유-, 여러 가지 양분들을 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토양 피복, 어떻게 보면 녹비작물과 같은 얘기죠. 여기서는 멀칭 비닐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녹비작물과 같은 그런 토양의 이제 이로운, 어, 형성에 이로운 그런 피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요런 것들을 하면 토양이, 어, 이제 떼알 구조, 입단 구조가 잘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반대로 너무 심하게 경운을 하는 거죠. 자주 하면은 토양이 잘 뭉쳐야 되는데 자꾸 부셔집니다. 그리고 너무 이제 물이 많거나 건조하거나 동결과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면 자꾸 입단이 파괴가 되고, 강한 비와 바람, 그리고 나트륨. 나트륨이라면 소금기잖아요. 그쵸? 이 소금기는, 어, 점토 결합을 이제 붙들어, 어, 해트려 부셔지게 만들어요. 그래서 나트륨은, 어, 토양이 안 좋다는 거 기억하세요. 토양의 공극에 대해서 보고 갈게요. 공극. 네, 공극이라고 하면 왠지 공기만 있을 것 같잖아요. 그쵸? 근데 그렇지 않고 공극이란 개념은 토양의 물과 공기가 차 있는 공간을 공극이라고 합니다. 우리 토양 삼상 기억해 보세요. 삼상 전체에서 오십 퍼센트가 이제 고, 고상이었죠? 그리고 나머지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가 이제 액상과 기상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토양의 공극은 이 액상과 기상이 얼마큼 있는지를 보는 건데, 이 액상 기상은 유동적인 거라서 파악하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전체를 일로 보고 이 고상을 빼줘야 돼요. 고상을 빼서 나머지 이제 액상 기상이 얼마큼 있는지 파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상을 어떻게 파악하는지가 중요한데, 그 파악할 때 토양 밀도라는 개념을 씁니다.
자, 토양 밀도는 토양의 무게를 부피로 나눈 값이에요. 그러니까 부피분의 무게, 부피분의 질량입니다. 요거 수정해 주세요. 자, 그래서 토양의 밀도는 두 가지로 있어요. 첫 번째 용적 밀도, 두 번째는 입자 밀도가 있어요. 그래서 용어가 비슷한 게 많아서 한 번에 정리를 해봤습니다. 용적 밀도, 입자 밀도, 용적 밀도, 입자 밀도. 입자 밀도라는 즉 말도 입자, 알갱이죠. 알갱이 자체만의 밀도예요. 그래서 고체 입자 단위 부피당 질량이라서 어, 토양이 알갱이 부피분의 건조 토양의 무게예요. 공극은 빼고. 그래서 이제 입자 밀도라는 거는 아, 알갱이 자체의 밀도구나. 그래서 진비중, 진밀도라고 합니다. 진짜 밀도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용적 밀도라는 거는 토양 안에 부, 여러 가지 이제 기상, 그다음에 액상이 있으니까 전체 부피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부피 밀도라고 하고 가짜 밀도라고 얘기해서 가밀도, 가비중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식이 이게 좀 잘못됐는데 이게 반대예요. 어, 용적 밀도는 토양이 알갱이 부피분의 토양의 공극이 있어야 돼요. 공극. 공극이 있고 그다음에 건조 토양 무게로 나눠주는 거고, 입자 밀도는 토양이 입자 자체, 알갱이 자체만의 밀도예요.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될 거는 밀도는 거의 변하지가 않아요. 보통 이, 보통 이 점 육오 어, 그램이에요. 어, 세제곱미터당. 근데 이제 용적 밀도가 토양의 구조와 따라서 이제 많이 변해요. 그래서 용적 밀도에 따라서 이제 공극률이 좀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이 공극률 계산해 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체, 전체에서 이런 이제 토양 밀도를 이제 빼주는 건데 이 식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식을 좀 너무 숫자, 종, 이 용어가 다양하게 있어서 외워볼 텐데 용적 비, 입자 비중분의 용적 비중인데 이 외울 때 일 빼기 용, 입 위에서부터 아래로, 그 다음에 기역, 지읒 위에 기, 가비중, 진비중 이렇게 위에서 가나다라 외우시다시피 위에 기역부터 그 다음 밑에 진비중, 그 다음에 부, 알 위에서부터 가나다라 순서로 비읍 다음에 일 이렇게 이응으로 외워주세요. 이제 물론 제일 좋은 건 입자 비중분의 용적 비중, 일 빼기 입자 비중분의 용적 비중 외우는 게 되게 좋죠. 근데 헷갈린단 말이에요, 시험장에서는. 그래서 가나다라 마바사 이렇게 순서대로 해서 위에서부터 아래로 용적 비중, 아, 입자 비중, 가비중, 진비중 위에서 아래로 외우시는 게 더 편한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비읍, 그 다음에 이응 이렇게요. 나중에는 이제 정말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가나다라 마바사로 외우시는 게 더 편하고, 이 전체에서 진비중분의 가비중을 빼야 이제 나머지 순수한 기상 액상의 비율이 나온다는 거, 이 공극률의 비율이 나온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네, 토양의 입자 밀도가 이 점 육오 인 토양에 퇴비를 주어서 용적 밀도를 어, 일 점 삼이오에서 일 점 영으로 낮추었다. 다음 중 바르게 설명한 것은? 보통 입자 밀도는 다 이 점 육오 그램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전체 공극률 구하는 공식을 봤을 때 요 공식 기억하시죠? 용, 입, 그래서 뭐 가비중, 진비중, 어, 부피 밀도, 어, 알갱이 밀도 이렇게 가나다라 순으로 외워서 이거 공식을 정리를 해보시고 각각에 대입해서 이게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그래서 계산해 보시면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로 늘어났다는 거, 용적 밀도가 낮아지면 전체적인 공극률이 증가한다는 거 기억하세요. 네, 다섯 번째 토양의 색깔입니다. 토양의 컬러. 토양의 색은 토양 자체의 생성 과정과 토양의 비옥도, 유기물의 함량이겠죠. 그리고 배수 정도, 물이 얼마큼 있는지에 따라서 파악할 수 있고요. 어, 습윤 상태에서, 수분 상태에 따라서 색깔이 진합니다. 그래서 수-, 물이 많을수록 토양 색깔은 진하다는 점. 토양색은 먼셀 표기법을 따릅니다. 그래서 에이치 브이 이렇게 슬래시 그 다음에 C로 표기하는데요. H는 색상, V는 명도, 그 다음에 C는 채도로 합니다. 그리고 예시를 볼게요. 유기물색은 흑색, 갈색, 회백색으로 보고요. 서, 어, 무기물에서 석회는 백색이나 황백색, 철은 적색, 황색, 갈색, 녹색, 망간은 흑백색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이 진할수록 태양열을 많이 흡수고, 흡수하고 백색일수록 반사량이 많다. 여러분 어, 여름에 검은 색깔 옷 입으면 굉장히 덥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흑색일수록 태양열을 더 많이 흡수한다는 점, 그리고 이렇게 하얀 그런 모래사막에서도 반사를 많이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네, 여섯 번째 토양의 온도입니다. 지온. 지온이 낮을 경우에는 뿌리가 호흡을 못하겠죠. 그리고 여-, 뿌리 세포에 여러 가지 물질이 유동이 이-, 감소가 되고 여러 대사물, 대사 현상이 감소가 됩니다. 그래서 지온은 적당한 게 좋다라는 점. 네, 그래서 작물에 따른 최적의 지온이 있습니다. 요거 한번 확인하시고요. 특히 벼 기억하세요. 그리고 토양의 비열은요. 비열이란 개념을 아셔야 돼요. 어, 토양은 일 그램을 일 도씨 올리는데 필요한 열량을 물과 비교한 거예요. 물의 비열은 일이라고 보는데요. 어, 무기성분이 있는 거는 이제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토양의 온도는 수분의 함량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수분이 많으면, 어, 토양의 온도 변화가 작습니다. 그래서 사토 기억하시나요? 모래가 많은 거죠. 모래가 많은 이 사토에는 식토가, 식토보다 토양 수분 보유력이 적기 때문에 비열이 작고 온도 변화가 큽니다. 반대로 식토는, 어, 토양 수분 보유력이 사토보다는 많잖아요. 그래서 비열이 크고 변화하는데 에너지가 많이 소모가 되기 때문에 온도 변화가 작다는 점. 네, 그리고 토양의 열 전도율이 있습니다. 열 전도가 어떤 게 더 빠르냐? 무기 성분이 훨씬 더 빠르고요. 그리고 입자가 더 큰 거, 그리고 밀집한 구조가 더 빠르고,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토가 훨씬 더 변화가 빠르고요. 그리고 반대로 부식 함량이 많을수록, 유기물이 많을수록 열 전도가 늦다는 점, 요거 핵심적으로 기억해 두세요. 네, 지금까지, 어, 토양의 성질에서 물리성에